여러분 안녕, 여러분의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소개해줄 신발 바로 뉴발란스 1400. 뉴발란스 매니아라면 익히 알고 있을 뉴발란스 1400 제품을 번개장터에서 중고거래로 69,000원에 업어온 썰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. 사실 뉴발란스 1400은 난 완전 처음 접해보는 신발이고 실물도 처음 봤는데, 나는 개인적으로 뉴발란스가 여기저기 굉장히 매칭하기에도 좋고, 그리고 신발이 생각보다 되게 편안하고 뭔가 말캉한 것 같지만 단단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착화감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근데 574, 996 같은 느낌이 아니라 1400 제품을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사이즈도 이게 1400은 일반적인 574나 아니면은 996보다 조금 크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. 물론 이게 판매자분께서 오래 신다 보니까 좀 늘어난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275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신발이 약간 널널하더라고. 왜냐하면은 574나 996 같은 제품을 275를 신었을 때 뭔가 좀 단단하게, 그리고 여유롭지만 여유롭지 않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 착화의 느낌이 있었다면은 이 제품은 생각보다 좀 여유로운데 신발이 좀 괜찮다, 발볼이나 발길이나 조금 여유롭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. 신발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 전체적으로 다 스웨이드 제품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옆에 N자 스카치가 되어져 있다. 그리고 뒤축으로 넘어가면 이게 사실 좀 오래된 신발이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 뒤축 스카치에다가 NB 로고가 박음질이 되어져 있는데 뒤에가 다 까졌어. 뒤에 축이 많이 해졌더라. 신발을 신을 때 이렇게 신는 거야. 발 뒤꿈치부터 이렇게 넣어가지고 신으면 사실 이 뒤에가 많이 망가지긴 하거든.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신발을 신을 때 구두 주걱을 많이 이용하는 편이야. 왜냐하면 구두 주걱을 이용해서 신발 끈을 풀었다가 매번 묶을 정도가 아니라면은 구두 주걱을 이용해서 신발을 신는 게 조금 덜 신발이 해진다. 신발이 덜 상하니까 신발을 조금 신경 쓰는 친구들이 있다면 나는 개인적으로 구두 주걱 쓰는 걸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. 이 제품이 뉴발란스 1400 네이비 제품이야. 근데 네이비 제품인데 내가 처음에 가지고 왔을 때 아마 지난 영상 내가 카드를 섞어 놓긴 하겠지만 지난 영상에서 봤을 때 네이비인데 진짜 많이 해진 느낌, 그리고 실물을 딱 받아봤을 때 아, 이거 좀 세척이 많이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세척도 하고 엔젤러스 페인트 스웨이드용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그 색깔을 입혔는데 나는 이게 네이비인지 모르고 그냥 블랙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. 근데 이 뉴발란스 1400 이 모델은 블랙이 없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블랙으로 했는데 색이 이제 입혀지면서 좀 빠졌나 봐. 그래서 네이비에 얼추 비슷한 네이비, 그러니까 좀 어색하지 않은 블랙과 네이비 그 중간 어디에 있는 색깔로 <laughs> 이렇게 돼버렸다. 근데 나는 나쁘지 않다. 나쁘지 않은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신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이 텅 부분 보면은 텅 부분이 가죽으로 돼 있어. 근데 내가 예전에 그 뉴발란스 574 포터리 제품이 네이비 컬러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줬는데 그 제품이 텅 부분이 가죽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를 끈을 묶어가지고 다닐 때 엄청 뻑뻑거리고 삐걱삐걱 소리가 났단 말이야. 근데 생각을 해보니 안감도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그게 가죽과 가죽의 마찰음이었다. 근데 이 제품은 텅 부분은 가죽이지만 안감은 이렇게 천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오히려 신었을 때 좀 더 편안한 느낌? 안감이 가죽으로 되어 있으면은 보기에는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. 그래서 이 제품 신고 다닐 때 굉장히 괜찮더라. 이미 한번 신고 갔다 왔거든. 박스는 없어서 온러닝 제품 박스에다가 넣어서 보내주셨더라고. 그래도 괜찮은 제품 잘 가지고 왔다. 중고거래가 한번 맞들리잖아. 헤어나올 수가 없어. 아는 사람은 알겠지. 신발질 할 때 사실 가장 메리트가 있는 건 내가 원하는 신발을 싸게 샀을 때, 그리고 좀 상태가 애매해 그런 제품을 내 손으로 조금 더 예뻐 보이게 복원했을 때, 그때 진짜 메리트를 많이 느끼고 좀 신발질 오래 하기 잘했다 약간 그런 보람을 느끼거든. 이번 뉴발란스 1400도 그런 느낌적인 느낌. 너무 괜찮지 않아? 색도 되게 잘 스며들었어. 새로 칠한 색깔도 굉장히 잘 스며들었고, 신발 디자인이 574의 그 뭉툭함과 996의 그 얄쌍함 사이에 있는, 뭉툭해 보이지만 얄쌍해 보이고, 신발이 내가 뭐 오버사이즈를 한 것도 있지만 딱 봤을 때 괜찮지. 느낌 너무 좋지. 아니 1400 처음 신어봤는데 생각보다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, 나는 이 toe 부분이 메쉬로 되어 있지 않아서 조금 어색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메쉬로 안 되어 있는 게 신발이 덜 저렴해 보이지. 좀 고급스러워 보인다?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아, 이게 사실 뉴발란스는 이게 매력에 한번 빠지면 벗어날 수가 없어. 케빈님이 이해가 된다니까?